안녕하세요. 옥이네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 계속 물 반응이 없는 다육이 잎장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볼까 합니다. 네, 여름에 탈이 났는 다육이들 중에 거의 다 이제 회복하고 이제 잎장도 짱짱해지고 물 반응이 있어서 통통해지는 다육이들이 대부분이거든요. 예, 그런데 제 베란다 다육이 중에 마디바가 계속 물 반응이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새 뿌리가 안 났는 것도 아니고 새 뿌리가 났는 상태에서 이 속입장만 예, 고 물 반응이 있고 아래쪽으로부터는 물 반응이 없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고 오늘 안 되겠다 싶어서 마디바를 아래쪽에 요렇게 물 반응이 없어서 이 속입장만 물을 주면은 속입장만 짱짱해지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아랫입장은 계속 쭈글거려서 더 기다려 볼까 하다가 오늘은 제가 안 되겠다 싶어서 요렇게 계속 물 반응이 없는 요 잎장들을 다 제거해 주고 요 속입장이 더 잘 자라게 하기 위해서 제가 예, 요 아랫입장을 다 톡톡 떼어내었답니다. 톡톡 떼어내고 예, 아래쪽으로 조금 더 깊게 요렇게 심어 주었는데 어차피 이 계속 요 잎장이 이 통통해지지 않고 하엽이 져서 마를 거라면 이 어차피 빨리 수형을 예쁘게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예, 제가 속 잎장하고 아랫입장 그 다른 예, 그 부분 경계선부터 요렇게 떼어내어서 예, 속 새 뿌리가 아주 튼실하게 잘 났더라고요. 예, 그런 상태면은 이 몇 번 물주기 했을 때 요 아랫입장이 예, 통통해져야 되거든요. 예, 그래서 요 안 되겠다 싶어서 예, 통통해지는 물 반응이 있는 예, 그 잎장까지만 예, 다 요렇게 새로 심어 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지금 다육이들이 이 여름에 탈이 났던 그 다육이들 새 뿌리 나서 이 완전하게 잎장이 통통해지는 다육이들이 거의 다 있죠. 예, 원종도감 마리아도 며칠 전에 물 주었는데 잎장이 아래쪽부터 위쪽까지 계속 요렇게 짱짱하답니다. 예, 그래서 안 되겠다 싶은 그런 다육이들은 미리미리 예, 고 어차피 하엽이 져야 말을 이 수형이 될 것 같은 수형 관리가 될 것 같은 그런 다육이들은 빨리빨리 제거를 해서 속입장이 빨리빨리 자랄 수 있도록 예, 그런 관리를 해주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또 더 추워지면은 또 안 되죠. 예, 더 추워지면 이제 물 주기도 못하고 그럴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더 추워지기 전에 베란다 다육이는 아직 뭐 십이월까지 괜찮죠. 예, 그래서 더 추워지기 전에 속입장이 쑥쑥 자라날 수 있도록 아랫입장 물 반응 없고 어차피 말라서 예, 그렇게 없어지는 다육이 잎장들을 예, 요렇게 떼어내어서 관리를 해 주었답니다.
예, 저렇게 해서 더 예뻐지게 활짝 피는, 피는지, 예, 그걸 한번 지켜보고 한번 또 그 다음 관리가 들어가야 되겠죠. 예, 그래서, 어, 여름철에 새뿌리 받는 다육이 중에 물 반응 없는 다육이가 마디바조 하나 있고, 아래쪽에 예, 열화현상도 있었고, 예, 아주 예, 힘들었던 다육이들까지도 지금 아주 짱짱하게 속입장, 아랫입장 요렇게 다 회복되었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마디바를 예, 안 되겠다 싶어서 그렇게 관리를 해 주었답니다. 예, 그리고 요즘 물을 주어서 더 잎장이 짱짱해지고 풍성해지는 다육이들이 예, 많이 있죠. 예, 대비가 무조건 깍지 생기면은 조금 가을에는 덜 웃자라기 때문에 이제 초겨울부터 안, 날씨가 기온이 낮아지면은 다육이들이 웃자라는 현상은 없거든요. 예, 그래서 깍지 있는 다육이들은 흠뻑흠뻑 물을 주어서 요렇게 속입장이 다시 제 정상적으로 살아날 수 있도록 그런 관리를 해 주어야 예, 내년 여름에도 잘 견딜 것 같아요. 예, 마리더금도 이제 얼굴이 커져서 제대로 다 회복되었죠. 예, 그래서, 어, 요즘 창들 위주로 그런 거를 잘 체크하셔서 물을 한번 흠뻑 주셔 보시면은 이 속입장도 살아나고 이제, 어, 오므렸던 그런 창 잎장이 예, 활짝 펴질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그라노비아 또 엘히어로 그리고 또 저기 아도데스 같은 지금 활짝 펴주어야 되는 그런 다육이들은 이 물주기를 하셔서 흠뻑 예, 요렇게 활짝 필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해 줘야 되죠. 예, 여기 문스톤이, 어, 분갈이하고 제가 삼 차 물주기를 했는 것 같은데 아주 물 주었더니 완전 구슬처럼 요렇게 동글동글하게 아주 힘있게 예, 요렇게 되어야 지금 이 십이월에 또 이제, 어, 또 추위가 많이 오면은 한 일월 십오일쯤 일월 중순경부터 저는 단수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예, 베란다 다육이는 이 그때 되어야 거의 단수에 들어갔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아직까지는 물 주기 몇 번 더 해야 되기 때문에, 어, 너무 그렇게 또 일찍 물을 챙겨 주시기보다는 이 두들레아 종류, 예, 그런 종류들은 또 이 너무 이 빨리 물을 일찍 주셔서 다육이들이 또 힘, 기, 잎장이 길쭉길쭉해진다거나 예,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금 화이트 그리니 같은 경우도 물을 지금 흠뻑 주면은 조금 펴지기는 하겠지만 베란다에서는 조금 일찍 물 주기 하는 예, 그런 두들레아 종류들이 이 너무 예, 분지를 또 쉽게 쉽게 하느라 예, 또 이 줄기 목대가 너무 가늘어지면서 분지를 하니까 내년 여름에 이 다육이들이 안 좋아질 것 같아요.
예, 그래서 항상 화이트 그린이 두들레아 종류들은 이 분지를 하더라도 베란다 안에서는 이 목대가 굵게 천천히 그렇게 분지를 할 수 있도록 관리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에둘리스도 분지하는 모습을 보고 제가 분갈이해서 뿌리 활착을 잘하라고 조금 일찍 물 주었더니 예, 속입장이 조금 예, 요렇게 완전 백분이 많지 않고 그런 상태였는데 그 후로 제가 어, 바람 통풍 잘 되게 해주고 그리고 계속 햇빛 주고 그리고 제가 이제는 계속 물을 말렸죠. 예, 그러니까 이 분지를 하더라도 속입장이 요렇게 백분이 마른 듯한 예, 그런 느낌이 될 수 있도록 예, 물 주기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즘은 그런 거를 잘 체크하셔서 물 주기를 하시면은 다육이들이 예쁜 다육이들은 물도 들고 또 저렇게 두들레아들은 백분이 더 뽀얗게 그리고 또 잎장이 길쭉해지지 않고 두들레아들이 잎장이 길쭉해지면은 이 다육이가 안 예쁘죠. 예, 그래서 제 베란다의 파키피덤도 그 다육이도 이 잎장이 통통하고 그런지라 아주 강한 햇빛을 그렇게 쬐어줘야 하는 것 같아요. 예, 지금 파키피덤이 제 베란다에 처음 왔을 때 잎장이 짤막짤막했잖아요. 예, 그런데 요렇게 조금 잎장이 길쭉해지는 느낌이죠. 예, 요 부분 중간 부분에 색이 조금 달라진 그 부분이 길쭉하게 자랐는 거예요. 예, 그만큼 이 두들레아 종류들은 햇빛을 강하게 그리고 또 계속적으로 햇빛이 이 하우스나 그리대 다육이처럼 이 그늘이 지는 예, 그런 시간대가 없어야 되는데 햇빛이 있다가 또 요렇게 햇빛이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또 그늘이 되었다가 그렇게 하니까 아무래도 햇빛이 부족하죠. 예, 그런 경우에는 이 제가 햇빛 관리를 해줘야 되는 그런 단계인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제가 오늘 파키피덤을 관찰해 보니까 아, 요 다육이 내일부터 이 저쪽에 요쪽에 그늘이 되면은 저쪽 햇빛 있는 쪽으로 두 시간을 더 햇빛에 놔두었다가 제자리 또 놔두고 그런 또 관리를 해줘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어, 햇빛 관리가 필요한 다육이를 우리 이웃님께서 잘 관찰하셔서 예, 체크를 해 놓으셨다가 조금 이 힘이 들지만은 또 저쪽에 햇빛 있는 쪽에 두 시간 더 쬐어 놓았다가 또 요렇게 놔두면은 그때부터는 또 잎장이 짤막해지면서 한번 요렇게 길쭉해진 상태에서 햇빛 관리만 잘해주면은 다시 또 짤막해지고 통통해지기 때문에 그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예, 여기 하리노사는 이 지금 베란다 안에서 키워도 그래도 안 길쭉하죠. 예, 요렇게 물 관리를 어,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아무래도 조금 안쪽에 창가 쪽에 요렇게 바람이 많고, 예, 요런, 요런 자리보다 조금 안쪽에 들어왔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자리만 넉넉하면은 파키피덤도 하리노사처럼 창가 쪽에 두면은 훨씬 괜찮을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보고, 어, 요쪽에 배션이랑 조금 자리를 바꿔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는데 한번 지켜보고 일단 햇빛 관리부터 해보고, 예, 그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이 마디바 계속 쳐다보고 한 이, 삼, 두 번, 세 번 물주기 했는데도, 예, 요 잎장은, 예, 아, 안재 회복이 이 통통해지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안 되겠다 싶어서 오늘 아래쪽에 톡톡 떼어주고 속 잎장이 더 빨리 잘 자랄 수 있도록, 예, 요렇게 해서, 예, 제가 오늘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. 예, 요렇게 우리 이웃님들께서 하나하나 관찰해 보시고 요즘 다육이, 어, 또 풍성하게 키우는 다육이는 또 풍성하게 키우고, 그리고 또 새 뿌리 받는 다육이들 적당한 때에 물 챙겨주고, 예, 그런 관리를 해주면서 또 물도 들여야 되는 다육이는 이제 물을 들여야 되죠. 예, 여름에 조금 안 좋아서 이제, 어, 회복을 다 하고 완전 두 번 물주기 하면서 통통해지고, 이 문스톤처럼 물을 주면은 완전, 예, 예, 완전 차돌처럼 동글동글하게, 예, 물이 가득 차는, 예, 그런 느낌일 때는 이제부터는 요런 다육이들은 물을 계속 더 아껴서 이제 예쁘게 물을 들여야 되겠죠. 예, 그런 관리를 이 다육이마다 잘 상태에서 관찰해서 그렇게 물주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며칠 전에 제가 예, 물을 흠뻑 주었는 방울복랑금, 예, 요렇게, 예, 잘 자라고 있죠. 예, 오늘은 계속 아침부터 흐려서 이 다육이들이 조금 이 생기가 없는 것 같은데, 어, 지금 내일도 비 소식이 있고 오늘 밤부터 비 소식이 있는데 조금 이 푸르딩딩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다육이들은 오늘도 물 주셔도 괜찮죠. 예, 그런데 이제부터 물을 들여야 되는 그런 다육이들은 이렇게 비 소식이 있을 때, 예, 물을 주지 마시고 내일 비가 오고 아니면은 내일 비가 그칠 때 그때 물을 주어서 그 다음날 햇빛을 또 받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아래쪽에, 예, 여기 캐릭터 화분, 예, 마스코트 인형을 중간에 요렇게 조금 옮기고 양쪽에 하월시아, 야로수, 예, 요렇게 어, 배치를 다시 해주었네요. 예, 요렇게 중간에 두니까 또 더 예쁜 것 같네요. 예, 그래서 요즘은 베란다 예쁘게도 조금 정리를 하면서 이제 여름에 회복되는 다육이들, 마디바처럼 안 되겠다 싶은 그런 다육이들은 미리미리 잎장을 제거해주고, 예, 그런 관리를 오늘 해주었답니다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